2009년도부터 매년마다 외국인 근로자 전국 축구대회를 개최하여 외국인 생활체육 모임을 활발하게 운영해왔습니다. K7 리그에 진출하는 쾌거를 이루어 더욱 뜻깊다 하겠습니다.
외국에서 생활한다는 것이 얼마나 힘들고 외롭고 그런 건데 FC가 뭔가 그랬더니 풋볼 센터군요. 풋볼 센터의 창단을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를 드리고 축구라고 하는 스포츠를 통해서 여기서 일하시면서 살아가는 동안에 정말 의미 있고 또 우정을 나누는 그런 순간순간들이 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